육십 대가 넘어서면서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적 있으시죠? 저는 사십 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건강한 노후를 보내시는 분들의 식탁엔 반드시 이것이 있었다는 점입니다. 바로 올리브오일입니다. 하지만 아무 올리브오일이나 드시면 안 됩니다. 잘못 고르시면 오히려 몸에 독이 될 수도 있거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혈관을 십 년 젊게 만들 수 있는 올리브오일의 모든 것입니다. 지난주에 제 병원에 오신 칠십 세 박모 할머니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매일 올리브오일을 먹는데도 왜 콜레스테롤 수치가 안 떨어지는 걸까요? 제가 할머니께서 드시는 올리브오일을 확인해보니 대형마트에서 가장 저렴한 제품을 구매하고 계셨습니다. 라벨을 자세히 보니 퓨어 올리브오일이라고 적혀 있더군요. 바로 여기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실수를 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왜 올리브오일이 시니어 건강에 필수인지, 둘째, 어떤 올리브오일을 선택해야 하는지, 셋째, 어떻게 드셔야 효과를 제대로 보실 수 있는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신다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훨씬 건강하고 활기차게 바뀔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혈관 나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우리 몸의 실제 나이와 혈관의 나이는 다를 수 있습니다. 육십오 세이신 분도 혈관 나이는 팔십 세일 수 있고 반대로 칠십오 세이신 분도 혈관 나이는 육십 세일 수 있습니다. 이 차이를 만드는 것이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기름입니다. 제가 의대에서 공부하고 사십 년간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확신하게 된 것이 있습니다. 노년기 건강의 팔십 퍼센트는 혈관 건강에 달려있다는 사실입니다. 뇌졸중, 심근경색, 치매, 고혈압, 당뇨합병증 이 모든 질병의 근본 원인이 바로 혈관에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매일 먹는 기름이 혈관을 젊게도 만들고 늙게도 만듭니다. 한국 사람들이 흔히 사용하는 식용유를 생각해 보세요. 콩기름, 옥수수기름, 카놀라유 이런 기름들은 고온에서 정제 과정을 거칩니다. 이 과정에서 트랜스 지방과 산화된 기름 성분이 생기는데 이것들이 우리 혈관 벽에 쌓이면서 동맥경화를 일으킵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이 되면 우리 몸의 해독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나쁜 기름의 영향을 더 크게 받으시게 됩니다. 반면 올리브오일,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은 완전히 다릅니다. 올리브 열매를 그냥 짜낸 것이기 때문에 화학 처리가 전혀 없습니다. 마치 과일 주스를 짜는 것과 같은 원리죠. 이렇게 만들어진 올리브오일에는 폴리페놀, 올레오칸탈, 비타민 E, 올레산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특히 올레오칸탈이라는 성분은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이 성분은 이부프로펜이라는 소염진통제와 비슷한 작용을 합니다. 매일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드시면 몸속의 만성염증이 줄어듭니다.
육십오 세 이상이 되면 관절염, 혈관염증, 치매로 이어지는 뇌염증 등 온몸에 염증이 생기기 쉬운데 올리브오일이 이 모든 염증을 자연스럽게 완화시켜주는 거죠. 제 환자 중에 육십팔 세 김모 할아버지가 계십니다. 이분은 오 년 전 건강검진에서 총콜레스테롤 수치가 이백육십이 나왔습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도 높았고요. 약을 먹기 싫다고 하셔서 제가 식습관 개선을 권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강조한 것이 좋은 기름을 드시라는 것이었습니다. 할아버지께 매일 아침 공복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한 숟가락을 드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요리할 때도 다른 식용유 대신 올리브오일을 사용하시라고 했죠. 삼 개월 후 재검사를 했더니 총 콜레스테롤이 이백이십으로 떨어졌습니다. 더 놀라운 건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은 올라가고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은 떨어진 겁니다. 약 한 알 먹지 않고 말이죠. 또 다른 환자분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칠십이 세 이모 할머니는 당뇨병을 앓고 계셨습니다. 혈당 관리가 잘 안 돼서 늘 걱정이셨죠. 이분께도 올리브오일을 권해드렸는데 육 개월 후 당화혈색소 수치가 눈에 띄게 개선됐습니다. 왜 이런 효과가 나타날까요? 올리브오일의 올레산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혈당 조절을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지중해 연안 국가들의 노인분들을 보면 구십 세가 넘어도 정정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스, 이탈리아, 스페인 이런 나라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올리브오일을 물처럼 드신다는 겁니다. 하루에 오십 밀리리터, 많게는 백 밀리리터까지 드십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심장병 발생률이 다른 나라의 절반밖에 안 됩니다. 실제로 이천십팔 년에 발표된 대규모 연구를 보면 매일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사 스푼 이상 섭취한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삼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뇌졸중 위험은 사십 퍼센트나 낮았고요. 이게 바로 올리브오일의 힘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아무 올리브오일이나 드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박할머니처럼 잘못된 제품을 선택하시면 효과를 볼 수 없습니다. 지금부터 제대로 된 올리브오일 고르는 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첫 번째, 반드시 엑스트라 버진을 선택하세요. 올리브오일에는 등급이 있습니다. 엑스트라 버진, 버진, 퓨어, 라이트 이렇게 나뉩니다. 이 중에서 엑스트라 버진만이 올리브를 처음 짜낸 순수한 오일입니다. 산도가 영 점 팔 퍼센트 이하로 가장 신선하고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버진은 산도가 이 퍼센트 이하이고 퓨어나 라이트는 정제 과정을 거친 것이라 건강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마트에 가시면 올리브오일이라고만 크게 써있고 작은 글씨로 퓨어라고 적힌 제품들이 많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가격이 저렴한데 싸다고 드시면 안 됩니다. 건강을 위해서라면 반드시 엑스트라 버진이라고 명확하게 표시된 제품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라벨을 꼼꼼히 읽어보세요. 앞면에 크게 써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냉압착인지 확인하세요. 영어로는 cold pressed 또는 first cold press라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냉압착이란 이십칠 도 이하의 낮은 온도에서 올리브를 눌러 짜낸다는 뜻입니다. 열을 가하지 않기 때문에 올리브의 영양소와 항산화 성분이 파괴되지 않고 그대로 보존됩니다. 만약 열을 가해서 추출하면 생산량은 늘어나지만 영양소가 파괴됩니다. 특히 폴리페놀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사라집니다. 이 폴리페놀이 바로 혈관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핵심 성분인데 열을 가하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냉압착 제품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어두운 유리병에 담긴 제품을 고르세요. 올리브오일은 빛에 매우 약합니다. 햇빛이나 형광등 빛에 노출되면 빠르게 산화됩니다. 산화된 기름은 오히려 몸에 해롭습니다. 그래서 진짜 좋은 올리브오일은 짙은 녹색이나 갈색 유리병에 담겨 있습니다. 투명한 플라스틱 병이나 투명 유리병에 담긴 제품은 피하세요. 제 환자분 중에 투명병에 담긴 올리브오일을 주방 창가에 놓고 쓰시던 분이 계셨습니다. 몇 달 후 그 올리브오일을 확인해보니 색이 변하고 냄새도 좋지 않았습니다. 완전히 산화된 거죠. 이런 기름을 드시면 오히려 몸의 활성산소가 늘어나서 노화를 촉진합니다. 그러니 꼭 어두운 병에 담긴 제품을 선택하시고 집에서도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하세요. 네 번째, 이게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건데요. 유통기한이 아니라 수확일을 확인하세요. 올리브오일은 와인처럼 오래 묵힐수록 좋은 게 아닙니다. 올리브를 수확해서 짜낸 날짜가 최근일수록 좋습니다. 이상적으로는 수확한 지 일 년 이내의 제품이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제품에는 유통기한만 적혀있고 수확일은 안 적혀 있습니다. 유통기한이 제조일로부터 이 년인 경우가 많은데 그럼 이미 수확한 지 오래된 올리브로 만든 오일일 수 있습니다. 좋은 브랜드들은 병의 수확 연도나 수확 시즌을 표기합니다. 이천이십사 Harvest 또는 이천이십사 년 가을 수확 이런 식으로요. 이런 표기가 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신선한 올리브 오일을 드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원산지를 확인하세요. 올리브오일의 주요 생산국은 스페인, 이탈리아, 그리스, 튀니지, 포르투갈입니다. 이 중에서도 단일 원산지 제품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스페인산 백 퍼센트 또는 이탈리아 토스카나산 이렇게 명확하게 표기된 제품이죠. 여러 나라 올리브를 섞은 블렌딩 제품보다 단일 원산지 제품이 품질 관리가 더 철저합니다. 또 유기농 인증을 받은 제품이면 더 좋습니다. 올리브 재배 과정에서 농약을 사용하지 않았다는 뜻이니까요. 특히 시니어분들은 간 기능이 예전만 못해서 농약 같은 독소를 해독하는 능력이 떨어지니 가능하면 유기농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섯 번째, 가격을 보세요. 좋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은 절대 싸지 않습니다. 오백 밀리리터 기준으로 최소 이만 원은 넘습니다. 만약 오백 밀리리터가 일만 원 이하라면 진짜 엑스트라 버진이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속지 마세요. 건강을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시고 제대로 된 제품을 구매하세요. 제가 환자분들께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약 한 달치 드실 돈으로 좋은 올리브오일 한 병 사세요. 좋은 올리브오일 한 병이면 두 달은 드실 수 있습니다. 그 효과는 웬만한 영양제보다 훨씬 좋습니다. 실제로 올리브오일의 항산화 효과는 비타민씨나 비타민 E 보충제보다 강력합니다. 자, 이제 좋은 올리브오일을 고르셨다면 어떻게 드셔야 할까요? 복용 방법도 매우 중요합니다. 잘못 드시면 효과가 반감되거든요. 첫 번째 방법, 아침 공복에 한 숟가락 드시는 겁니다. 티스푼이 아니라 밥숟가락으로 한 스푼, 약 십오 밀리리터 정도입니다. 잠에서 깨어난 우리 몸은 영양소 흡수율이 가장 높습니다. 이때 올리브오일을 드시면 오메가구 지방산과 폴리페놀이 혈관으로 바로 흡수됩니다. 처음엔 목에 약간 걸리는 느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좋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일수록 목에 약간 맵고 따가운 느낌이 듭니다. 이게 바로 올레오칸탈이라는 소염 성분 때문입니다. 이 느낌이 있어야 진짜 좋은 올리브오일입니다. 며칠 드시면 적응되시니 걱정 마세요. 공복에 드시기 힘드시면 따뜻한 물 한 컵과 함께 드세요. 또는 꿀 한 티스푼과 섞어 드셔도 좋습니다. 꿀의 천연 항산화 성분과 올리브오일의 폴리페놀이 만나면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단, 꿀은 정제된 설탕이 들어간 가짜 꿀이 아니라 순수 천연 꿀을 사용하세요. 두 번째 방법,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하세요. 점심이나 저녁에 채소 샐러드를 드실 때 올리브오일과 레몬즙, 소금, 후추로 간단하게 드레싱을 만드세요. 채소의 비타민과 올리브오일의 지방이 만나면 비타민 흡수율이 오 배 이상 높아집니다. 특히 비타민 A, D, E, K 같은 지용성 비타민은 기름과 함께 먹어야 흡수됩니다. 세 번째 방법, 요리에 사용하세요. 볶음 요리나 나물 무칠 때 올리브오일을 쓰시면 됩니다. 단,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은 발연점이 백구십 도 정도라 너무 높은 온도에선 영양소가 파괴됩니다. 그래서 강한 불보다는 중불이나 약한 불로 요리하세요. 또는 생으로 드시는 용도로 쓰시고 고온 요리용으론 일반 올리브오일을 따로 준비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네 번째 방법, 빵에 찍어 드세요. 아침 식사로 통밀빵이나 호밀빵을 드실 때 버터 대신 올리브오일에 찍어 드세요. 여기에 발사믹 식초를 조금 곁들이면 맛도 좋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시니어분들 중 빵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버터나 잼 대신 올리브오일을 쓰시면 훨씬 건강합니다.
하루에 얼마나 드셔야 할까요? 최소 두 스푼, 약 삼십 밀리리터는 드셔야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적으로는 네 스푼, 약 육십 밀리리터입니다. 처음엔 한 스푼부터 시작하셔서 점차 늘리세요. 갑자기 많이 드시면 배탈이 날 수 있으니까요. 특히 지금까지 기름진 음식을 잘 안 드셨던 분들은 천천히 적응하시는 게 좋습니다. 보관은 어떻게 하냐고요? 개봉 전에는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하세요. 개봉 후에는 반드시 뚜껑을 꼭 닫아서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좋습니다. 냉장고에 넣으면 올리브오일이 굳을 수 있는데 걱정 마세요. 상온에 잠시 두시면 다시 액체 상태로 돌아옵니다. 이건 오일이 신선하다는 증거입니다. 개봉 후에는 가능하면 이 개월 이내에 드세요. 아무리 잘 보관해도 시간이 지나면 산화됩니다. 그래서 큰 용량보다는 오백 밀리리터 정도의 적당한 용량을 구매하셔서 신선할 때 다 드시고 새 것을 여는 게 좋습니다. 몇 가지 주의사항도 말씀드릴게요. 첫째, 올리브오일도 기름이기 때문에 칼로리가 있습니다. 한 스푼에 약 백이십 칼로리입니다. 그래서 다른 기름 섭취는 줄이셔야 합니다. 올리브오일을 드신다고 삼겹살에 참기름까지 드시면 안 되겠죠? 기존에 드시던 식용유나 참기름을 올리브오일로 대체하신다고 생각하세요. 둘째, 담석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세요. 기름이 담즙 분비를 촉진하기 때문에 담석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담석이 있으신 분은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셋째, 처음 드실 때 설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건 장이 자극받아서 그런 건데 대부분 며칠 지나면 적응됩니다. 만약 계속 설사가 이어지면 양을 줄이시거나 식사와 함께 드세요. 넷째, 혈액응고 억제제를 드시는 분들은 주의하세요. 올리브오일이 혈액을 묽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서 약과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와파린 같은 혈전 억제제를 드신다면 의사와 상의하세요. 자, 지금까지 올리브오일에 대한 거의 모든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시작해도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칠십 대에 시작하신 분들도 몇 개월 만에 혈관 나이가 젊어지는 걸 확인했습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어도 좋은 영향을 주면 반응합니다. 특히 혈관은 세 개월이면 새로 태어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삼 개월만 제대로 된 올리브오일을 드셔보세요. 콜레스테롤 수치, 혈압, 혈당 모두 개선되는 걸 느끼실 겁니다. 무엇보다 몸이 가벼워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하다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관절 통증도 줄어들고 머리도 맑아집니다. 이게 바로 만성염증이 줄어드는 효과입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몸이 가벼워졌어요. 통증이 줄었어요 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당장 오늘 마트나 백화점에 가셔서 제대로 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한 병 사세요. 기억하세요. 엑스트라 버진, 냉압착, 어두운 유리병, 최근 수확일, 단일 원산지 이 다섯 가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부터 공복에 한 숟가락 드세요. 오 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올리브오일 한 숟가락 드시는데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오 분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 이십 년, 삼십 년을 건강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제가 사십 년 동안 수천 명의 환자를 보면서 확신을 갖게 된 이 방법을 여러분께 전해드립니다. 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매일 조금씩 좋은 것을 몸에 넣어주는 것, 그게 전부입니다. 올리브오일은 그 시작점으로 가장 완벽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매일 기름을 먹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드실 기름을 좋은 기름으로 바꾸기만 하면 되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가족들에게도 알려주세요. 특히 함께 사시는 배우자분, 형제자매분들, 자녀분들에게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꼭 전해주세요. 건강한 노후는 혼자가 아니라 함께 만들어가는 겁니다. 온 가족이 함께 좋은 올리브오일을 드신다면 모두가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탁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제가 올리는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제가 사십 년간 쌓아온 의학 지식과 임상 경험을 아낌없이 나눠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주세요. 저는 이렇게 올리브오일을 먹고 있어요. 이런 효과를 봤어요. 같은 이야기들을 남겨주시면 다른 시니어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 모두 서로의 경험을 나누면서 함께 건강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 올리브오일 말고도 궁금한 건강 정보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질문이 곧 제 영상의 주제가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올리브오일 고르실 때 체크리스트입니다. 첫째, 라벨에 엑스트라 버진이라고 크게 써 있는지 확인하세요. 둘째, cold pressed 또는 냉압착이라는 표기가 있는지 보세요. 셋째, 짙은색 유리병에 담겨 있는지 확인하세요. 넷째, 수확 연도가 최근인지 확인하세요. 다섯째, 원산지가 단일 국가인지 확인하세요. 여섯째, 너무 저렴하지 않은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드시는 방법도 다시 정리하면 첫째, 아침 공복에 밥숟가락으로 한 스푼 드세요. 둘째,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하세요. 셋째, 요리할 때 다른 기름 대신 사용하세요. 넷째, 하루 최소 두 스푼, 이상적으로는 네 스푼 드세요. 다섯째, 개봉 후 이 개월 이내에 드세요. 제가 의사로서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오늘부터 삼 개월만 제대로 실천하시면 반드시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혈액 검사 수치로도 확인하실 수 있고 무엇보다 몸으로 느껴지는 변화가 있을 겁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볍고 하루 종일 활기가 넘치고 밤에는 숙면을 취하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 나이 드는 게 두렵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중요한 건 얼마나 건강하게 나이를 먹느냐입니다.
팔십 세인데 육십 세처럼 건강할 수도 있고 육십 세인데 팔십 세처럼 아플 수도 있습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것이 바로 매일의 선택입니다. 올리브오일 한 숟가락, 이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것도 인연입니다. 이 정보를 그냥 듣고 흘려보내지 마세요. 당장 오늘 지금 바로 실천하세요. 마트에 가서 올리브오일 한 병 사는 것, 그게 시작입니다. 내일 아침 공복에 한 숟가락 드시는 것, 그게 두 번째 단계입니다. 그렇게 매일 조금씩 실천하다 보면 세 개월 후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 기억하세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의 작은 실천이 쌓이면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올리브오일은 그 변화의 시작점입니다. 여러분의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고 염증을 줄이고 심장을 튼튼하게 만들고 뇌를 맑게 만들어줄 겁니다. 육십오 세, 칠십 세, 칠십오 세, 팔십 세 상관없습니다. 지금이 가장 좋은 시작 시점입니다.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 가능성은 여러분 손에 있습니다. 올리브오일 한 병, 그리고 실천하겠다는 결심, 이 두 가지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